자, 디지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게, 와, 디지몬 전시회가 드디어 열렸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어, 일본 본토에서 했었던 거를 그대로 가지고 왔는데 굿즈에서 조금 차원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한국 엠디 그리고 외국 엠디가 좀 나뉘는데, 수입 엠디죠. 수입 엠디가 좀 나뉘는데, 와, 어떤 거를 막론하고 솔직히 말하면 이 디지몬 팬으로서는 야, 이런 굿즈 그리고 전시회를 열어준다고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신나는 마음으로 진짜 뛰어갔었거든요. 굿즈 되게 궁금할 거예요. 그래서 어, 짧지만 제가 오늘 굿즈 좀 간단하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여드리면 짜잔! 자, 바로 티켓이에요. 저는 두 명이서 갔기 때문에 티켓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양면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리키도 있고 매튜도 있어서 형제, 남매들 이렇게 뽑으실 수 있는데 요거는 가챠 시스템이에요. 근데 저는 운이 너무 좋게도 나리 리키 그리고 매튜, 테일 이렇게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어, 요것도 보니까 굿즈 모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입장권 티켓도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어, 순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장권을 받게 되면은 요 스탬프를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음, 전시회를 돌아다니면 여덟 섹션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탬프를 각 구역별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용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장들 있죠. 디지바이스들 여기다가 도장을 찍어 보시는 겁니다. 자, 굿즈 이렇게 입장권까지 해가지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여덟 개의 문장을 전부 다 모으면은 이 스티커를 공짜로 주게 되어 있어요. 그 굿즈 사시는 그쪽에 가다 보면은 요거 스탬프 랠리를 확인을 받게 됩니다. 직원분이 서 계세요. 그래서 여덟 개를 다 모으면 이렇게 예쁜 스티커를 받아볼 수 있어요. 저는 일단 크게 세 가지를 샀어요. 보이시는 장패드, 그리고 이렇게 티셔츠, 거기에 또 마지막 요거는 클리어 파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거 액자 같은 느낌인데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 대표적인 그림, 이 이미지 알고 계시죠? 디지몬 어드벤처 선택받은 아이들 함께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첫 번째부터 보여드릴 거는 바로 요 장패드입니다. 장패드인데 아, 너무 귀엽잖아. 이 장패드 가격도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두 가지 라인이 있더라고요. 오메가몬이 그려져 있는 장패드가 있고, 지금 제가 산 거는 우리 선택받은 아이들, 키즈들의 모습들. 짠! 요거 요거 요렇게 되어 있죠. 어, 조금 멀리 갈까요? 멀리 가면은 어, <laughs> 이거 안 보이네, 각도가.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맨들맨들한 장패드이다 보니까 키보드 놓으시고 마우스 넣기에도 너무 사이즈가 좋다라는 거. 그래서 업무 쓰실 분들은 이렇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 바로 티셔츠 보여드릴게요. 짠! 두 번째 굿즈 바로 티셔츠인데요. 아니 저 원래 티셔츠 굿즈 같은 거 꼭 한번 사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첫 번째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디지몬이라니 너무 좋죠? 근데 이게 사이즈가 두 가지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미디움이랑 라지가 되어 있는데 라지 같은 경우에는 좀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컬러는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화이트 컬러랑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있거든요. 근데 블랙 컬러는 제가 삼 일차에 갔을 때 이미 미디움 사이즈 말고는 전부 다 품절 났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보시고 만약에 좀 마음이 간다, 혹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가셔서 이거 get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거 이제는 펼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펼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와, 티셔츠예요. 엄청 크죠? 아니 백 사이즈인데 와, 사이즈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앞에 프린트 문양을 보시면은 워그레이몬이랑 메탈가르몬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마치 오메가몬으로 진화하기 직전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 너무 귀여워. 어떡해, 멋있잖아. 그래서 저는 다음에 일본 여행 갈 때 이거 꼭 무조건 입고 가려고요. 그리고 이 디테일이 되게 좋았던 게 뭐였냐면 디지몬 어드벤처 이 택조 있잖아요. 저는 이것도 되게 소장하고 싶게끔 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워그레이몬하고 메탈가르몬 나와있죠? 이렇게 나와있고, 그리고 뒷부분 보시면 짜잔! 자, 디지몬 문자로 이십오 주년이라고 적혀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십오 주년이라고 적혀있는 기념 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지몬 문자, 디지몬 진짜 좋아하는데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자, 지금 제가 해독해 드릴게요. 뿅! 네, 잘 봤습니다. <laughs> 아, 세상 좋아졌어요. 내가 알고 싶은 문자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다 알 수 있는 이런 세상. 이렇게 두 번째 review 끝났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review도 이어가도록 할게요. 짠! 자, 세 번째 굿즈 이렇게 가져왔어요. 요거 세 번째 굿즈는 포스터인데, 와, 이 레전드 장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잘 보이시죠? 우리 디지몬 어드벤처 우리 봤었던 우리 어린 친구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할 수밖에 없고, 이게 디테일적인 부분들 보면은 화질이 되게 선명하게 잘 뽑혔어요. 그래서 음, 진짜 디지몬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포스터 하나쯤 갖고 있는 거 저는 무조건 추천하고, 어, 이게 보면은 사실 우리 테일이가 가리키는 방향이 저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게 먹을 거 구하는 이 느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덟 명의 선택받은 아이들과 여덟 마리의 디지몬들 같이 있는 이 레전드 장면이 만 원밖에 안 하니까 이거는 웬만하면 소장하시는 거 추천드릴 것 같고, 그리고 이게 포스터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빼면은 살짝 투명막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포스터나 액자 같은 것들을 걸 때는 이렇게 흰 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액자에 걸어서 이런 벽면 같은 데다가 부착을 해가지고 어, 전시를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추천하는 제품 세 번째였어요. 오늘 전시회 굿즈 이 탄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티셔츠 이렇게 보이죠? 아, 실제로 입으니까 더 예뻐요. 워그리몬, 메탈가르몬, 디지몬 어드벤처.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오늘 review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을 올라올 이 탄 요것도 망간부 부탁드립니다. 안녕!